못 들어가게 하는데 어, 비디오 촬영 좀 하겠다고 하니까 네, 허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아, 땡큐 아 땡큐, so much. 아, 땡큐. Sir, you, h number 6 right there and another le one person jesus back just yeah no кого здесь no давай one person here me 3000 come team 3 here stop i dare you come by jar ah 널 투. 아니래네여 미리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하는데 어, 비디오 촬영 좀 하겠다고 하니까 네, 허락을 해 줬어요. 그래서 아, 땡큐. 땡큐 아, so m 땡큐. 아, 리 에드버타이즈. 리버. 아, 땡큐. 아, 텔킨. 티스슉 피니시. 피니시? 어. 아, 여기는 바로 출발하기 직전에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는 니 같아요. 이 배는 지금 이제 출발을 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고요. 아, 이거 괜찮네요. 보기 좋으네요. 한 번쯤 여행을 해볼만 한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좋아요. 아, 이배는 지금 출발하네요. 아, 맛있게 식사하면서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네. <laughs> 아주 여유롭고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아, 이분들은 이제 여행이 끝나고 지금 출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야 할배가 지금 선착장에 들어오고 있네요. 식사할 준비는 다 해가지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저 배에 우리가 이제 타고 아마 저 배에 지정석으로 되어 있다고 하니까 쟤네들이 지정해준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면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아 1인당 650회선. 650회선이면 환율 24원으로 계산하면 15,600원. 뭐, 식사 포함해서 650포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비용이 아닌가 싶네요. 자, 승산하겠습니다. 어, 9번이면은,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Thank you. 아예 우리 구분 자석 배치를 받았어요. 아이 예. 식사가 부피로 되어 있네. 부피식. 나름 먹기 전에 한번 부피를 한번 먼저 봐야 되겠다 겠다

한번 둘러봤어요. 이제 식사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우선 이거저거 골라와 봤는데, 뭐 얼마나 맛있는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출발을 했어요. 출발을 했는데 밥을 한 반쯤 먹었거든요. 네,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네요. 천상에 음. 어, 그 한국인이 거의 없는데 네, 맞아요. 음식 맛이 한국사람 입맛에 딱 맞춰놓고 낯설어 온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맛있어요. 그, 편한 지한 10분 정도 됐는데, 여기 무슨 무대가 있어요. 한번 보죠. 것 같아요. 조금만 커포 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봐봐. 배를 지금 돌리고 있네요. 한 30분? 한 30분 정도 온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마 이제 선착장으로 되돌아갈 것 같습니다. 고생했어. 3차장으로 네, 거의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어, 유람을 한것 같은데요. 굉장히 분위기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식사도 많이 있었고 어, 유람하면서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아 보였고요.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분위기예요. 아, 비용이 650대소에 오늘나 돈으로 한만 오천 원 비용도 굉장히 저렴니다 크게 부담 없이 한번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니까 이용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